지금 제가 양배추를 쪘는데 이걸 왜 하고 있냐면은 새해를 맞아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건강 주스 소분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소분을 해놓은 다음에 아침마다 갈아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케일도 샀어요. 쌈 케일이 아니라 즙용이라 가지고 엄청 커요. 재료를 생으로 사용해도 좋기는 한데 한 번 더 쪄주면은 좋다고 하더라고요. 데이야 안녕. 아이고. 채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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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잼잼 잼잼잼잼. 아이고 잘해. 양배추, 케일, 파인애플, 그리고 귤. 맛이 어떨까 모르겠네. 오, 꽤 많이 나오네.
과일 주스?
아우, 셔.
이제 배웠네.
별로야. 양배추 맛이 너무 많이 나. 그리고 너무 셔.
원래 이런 건강한 맛 아니야, 과일 주스?
너무 맛없는데? 아, 요구르트를 넣어서 갈아야 되나 봐.
원래 이게 건강한 거야. 이게 건강한 거야, 진짜. 맛이 다른가, 나랑? 나랑 괜찮은데?
똑같지?
짠! 오늘은 미나리 새우전 막걸리. 짠! 아, 맛있다.
음.
미나리 향이 좀 날아간다.
음.
그래서 좋다. 맛있는데요?
어허.
이걸 먹어봐야겠다.
음.
아니 나도 뭘 봤어. 그게 맞다면. 가격 대비 최고야. 이게 2,000원이라니. 1,500원짜리도 있고 2,000원짜리도 있는데 이건 2,000원. 꾸덕해.
맛있지?
응, 다 먹었어.
그 밀막걸리 특유의 그런 향이 난다. 약간 텁텁한 향? 나 되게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다 자라지 않았어?
그러네.
이제 내려왔어. 맨날 이렇게 쓰더니 이제 가라앉았어. 지금 처음으로 집에서 돼지갈비를 만들어 보려고요. 인스타에서 본 레시피가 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좀 이따가 구울 때 다시 찍어볼게요.
엄마!
우와.
야?
맛있야. 맛있다. 진짜 파는 맛이 나네. 신기하다. 맛있겠다, 그치?
난 너무 달지 먹어요.
그래요.
아빠 더워?
응, 아빠 병원 갔어. 아빠 왜 병원 갔지?
아빠.
어.
엄마, <coughs> 괜찮아?
맞아. 아빠 HH에서 병원 갔지?
엄마, <coughs> 괜찮아?
응, 엄마는 괜찮아.
나 괜찮아.
세연이도 괜찮아?
응.
아프지 마. 오늘 세연이 맘마. 돼지갈비랑 무나물, 백김치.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잘 먹는다. 아유, 잘 먹네. 우와, 지금 고기도 다 먹었어?
응.
우와, 밥 다 먹었네? 아, 잘했어.
딸기, 딸기.
딸기 먹을까?
응.
그래. 다시 틀어줘. 짠. 마라짜파게티. 이거는 마트에 안 팔아가지고 남편이 인터넷으로 주문해줬어요. 하나에 4봉 들어있네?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마라 맛이 강하다고 하더라고. 면이랑 짜장 스프, 후레이크, 이거 마라유, 마라 조미유가 들어있네. 그러니까. 응.
뭐가 달라. 뭐가 빨개. 이게 당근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고춧가루 같은 거랑 두부피 같은 거 들어있어.
와, 이거 뿌리니까 확 다르다.
오, 진하다.
확 나지?
짜라란. 마라짜파게티. 우리 채이는 떡빵. 이거 친구가 사줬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좋은 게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나갈 때 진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신기하지?
음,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
음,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우와, 빨갛다 진짜.
빨개.
와, 와, 냄새 진하다.
와, 마라맛 진짜 많이 난다. 와, 와, 맛있다. 와, 매워. 오, 와, 나 깜짝 놀랐어. 이렇게 많이 난다고 마라 맛이?
계란 매워. 계란 먹어.
아니, 알겠어.
저기 속 버려. 음?
맛있지? 그 진한 마라 맛이야.
아, 맵다. 음.
맛있다.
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라는 많이 나.
맛있지?
음.
이렇게 싹 코팅해가지고 노른자 코팅. 이거 마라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하겠다.
음.
마라랑 짜파게티랑 진짜 잘 어울리네.
음. 와. 이거 왜 안 파냐? 마트에. 그래.
이거 고기 구워서 같이 먹어도 맛있겠다. 우삼겹 같은 거.
음. 쪼니 <clears throat> 저격 취향인데? 취향 저격?
괜찮은데? 만두랑
상당히 잘 어울리는데?
마라 떡볶이 같은 거보다 훨씬 잘 어울린다, 짜장이.
음. 그러네. 와, 근데 뭐 맵다.
매워. 우유랑 같이, 아, 그거 먹으면 되겠다.
아.
고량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음.
고량주 하이볼 먹고 싶다. 참 중국 음식이랑 고량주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아. 와, 얼얼하다.
그지?
음.
와.
이 기름 하나로 매운 건가?
응, 그런 것 같아.
아유, 그 고춧가루.
궁금한 게 그냥 짜파게티에 마라 소스 같은 거 넣으면 이 맛이 날까?
음. 음.
마라 소스 팔거든.
아, 그러네.
음.
천재인데?
집에 푸주도 있다.
그 생각 못했어.
그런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재구매에서 완전 있음. 있음?
맞아.